아, 아, 오늘은 아, 오소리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. 아, 오소리 군이 오늘 나서갖고 또 저의 길을 안내하는 것 같습니다. 통통한 게 살이 잘 붙었습니다. 아이고야, 뭐를 먹어서 그런지 살이 아주 많이 붙었어요. 아, 어이 새끼 완전 그 멧돼지 같이 생겼죠. <laughs> 주둥이가 아주. <laughs> 요즘 야생동물은 뭐, 어, 겁을 안 냅니다. 저의 찻소리만 들어도 아, 이 사람은 착한 사람이구나 하고 판단을 내려서 어, 자기를 해치지 않다는 것을 어, 이십육 년 동안이나 얘들이 다 그거 해서 어, 절대 피하지 않습니다. 그냥 한번 뭐 에이구 따라와라 이러면서 그냥 길 안내합니다. 예. 에. 오소리는 앞발이 이게 그 일반 개발 같지 않고 갈고리형으로 생겼습니다. 갈고리형으로 생겼고 너구리에 비해서 얼굴이 아주 뾰족합니다. 그래서 아, 굉장히 너구리에 비해서 어, 사납고요. 너구리는 바로 어, 저기 그, 어, 이제 갈라 그러는 것 같아요. 이제 야! 오소리! 야, 오소리! 아, 도망갔어요. 뭐 올라가서 돌을 굴리는 것 같아요. 어, 도망가야지. 또 저놈 또 돌 굴릴 것 같아요.